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제일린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저의 한 달간의 기록을 해볼 건데요. 캐나다에 살면서 한 달에 얼마를 쓰는지, 그리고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한 달 동안 얼마나 성실하게 달리기 마일리지를 쌓는지, 이렇게 세 가지 제가 한번 기록해보고 싶은 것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라는 게 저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민망하지만 이 영상을 담으면 제가 얼마나 군것질을 많이 하는지 알게 되겠네요. 저는 거의 먹는 거, 운동하는 거, 그리고 사람을 안 만나고 혼자 노는 편이어가지고 약간의 사람 만나기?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저도 궁금해요. 한 달에 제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고 있는지. 다음 달에 마라톤이 있는데 이번 달 얼마나 마일리지를 채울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9월 시작해보겠습니다.
9월의 첫 소비는 파나코타. 이 메뉴가 단종이 된다고 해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궁금해서 샀어요. 1시간 30분 이후로 다리가 잠겼거든요. 아, 진짜 힘드네. 와, 2시간 겨우 달렸네. 2시간 겨우 달렸습니다. 와, 덥다. Good morning. 너무 쌩얼인 것 같아서 선크림을 하나 샀어요. 근데 너무 제 피부톤이랑 잘 맞아서 한 단계 밝은 걸 살 걸 그랬어요. 사과랑 옥수수랑 요거트, 계란 한 판. 바쁘다 바빠. 오늘은 그냥 30분만 가볍게 달리고 얼른 들어가서 물놀이 갈 준비해야 됩니다. 진짜 빠르게 30분. 15분 정도 수영하고 얼른 추워서 나왔습니다.
달리러 나왔는데 달리기 싫어서 돌아가고 싶은 마음. 그냥 내일 뛸까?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쉽시다. 와, 진짜 좋다. 키칠라노 비치까지 왔습니다. 이제 곧 돌아가요. 아, 1시간 달리기. 이제 질주가 남았습니다. 질주, 60분도 너무 힘든데. 근데 이것까지 해놔야지 질주겠죠.
A few minutes later.
제가 너무 200m를 힘들게 봤나봐요. 할만하네요. 아, 오늘 달리기 끝. 이거는 paycheck예요. Paycheck 이렇게 생겼는데 제 일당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사진으로 찍어서 제 계좌로 입금하면 돼요. 딱 저가 휴무인 오늘이라 더워서 오늘은 편집하는 날이어서 도서관에서 열심히 편집하고 내일은 놀 거예요. Hi. 하루 종일 편집하다가 잠깐이라도 달리자 싶어서 나왔습니다. 가볼까요? 시작. 후후후후. 50분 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랙에 도착했습니다. 한 바퀴가 그래도 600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두 바퀴 정도 가볍게 뛰고 질주로 숨통 틔우고 훈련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500 페이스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와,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안 되는데. 오늘 못한다. 아.
다시 찾아왔습니다. 조깅하고 질주로 몸을 틔운 다음에 5km 3세트 다시 한번 도전해볼 거예요. 얼른 가볼게요. 하나, 둘, 시작! 가볍게 조깅 끝. 목표는 5분 5초. 하나, 둘, 시작. 첫 번째 세트. 이제 뭔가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2세트 완료. 아직까지 할만합니다. 맨 마지막 세트 4, 5 페이스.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진짜 재밌게 훈련했어요. 힘들었지 뿌듯한 그런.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은 꾸준히 훈련해봐야겠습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9월 8일 일요일 장거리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물을 들고 달려야겠어요. 1km 벌써 손이 불편하고 다리는 뭉친 것 같고 그만 달리고 싶다. 여기가 어딘지 아시죠? 자, 이제 달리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오늘 날씨는 선선해가지고 달리기 좋습니다. 오히려 추울 정도예요. 가보자고. 지금 17km 7.2 뛰었고 25km 못 뛰겠어요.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Next stop, Balsam Street.
계란 12개 3.9원. 저 고기찌개 샀습니다. Good morning. 사과 먹으면서 출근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출근. 가보자고. 옷 갈아입고 퇴근하고 운동하러 갑니다. 트랙입니다. 저는 가볍게 몸 풀고 달리고 조깅하고 TT 재고 달리고 해보자고. 하나, 둘, 시작. 5km TT 측정 이렇게.
오늘은 25km 장거리를 달릴 거고요. 5km 순조롭습니다. 23km 2시간 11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2km 가봅시다. 40m. 2시간 23분. 아, 진짜 힘들다. 지금 무릎 아프고 전신이 두드려 맞은 느낌이에요. 25km 시도를 첫 번째 시도했을 때 배가 아파서 17km 달리고 중단했고, 이번에도 12km 달렸을 때 배 아픈 게 와서 속도를 많이 줄였단 말이에요. 지금 몸이 그렇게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과거를 생각해서 빠르게 올리려고 하고 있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 시기에 무리하게 밀어붙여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장거리 훈련은 그래도 조금씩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스피드 훈련 제일 문제입니다. 어떻게든 해봐야겠어요. 레인쿠버 시작. 비 온다. 치즈, 빵, 또르띠아, 파스타. 날씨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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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달려봅시다. 하나, 둘, 시작.
200m. 와, 마지막 1km 왜 이렇게 길어요? 아, 진짜 죽겠네. 100m 남았어요. 100m. 30.90. 거의 걷다시피 달립니다. 20m. 아, 2m. 아, 됐다. 3시간 9분 43초. 아, 힘들어. 오늘 생일이라는 구실만 없었으면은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20km부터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정신력, 속도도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You gotta be kidding. Like an electric unicycle in this case.
Good morning. Hi 여러분. 밴쿠버 시작입니다. 아침 내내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근력 운동 먼저 하러 가봐요.
Kind of look the same? Yes, and then Tuesdays are a little different, Wednesdays are a little different, Thursdays are a little different. Yeah. But overall, it's just like Tuesdays, Thursdays, and Saturdays are more kind of high energy. That's always high energy.
드디어 비가 그쳤습니다. 간단하게 조깅 가보자고. 오늘은 근력 운동하고 30분 달리기로 운동 마무리. 저녁에는 일해서 얼른 씻고 밥 먹고 일갈 준비해보겠습니다. Good morning. 룰루레몬. 이거는 매장에서 입어봤을 때 제일 편안했고, 그 다음에 이 쇼츠는 너무 유명한 거죠.
이제 짐 챙겼고 얼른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날씨는 딱 시원하고 좋고요. 즐겁게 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몸 좀 풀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600. 응. 자, 이제 540 가봅시다.
Who is new to the building here? Oh, is it? Yeah. Okay. That's good to know. It's in Feb, right?
Yeah, it's in February, so we have to train during Christmas.
Yeah.
That's the downside.
Ah.
But you can use cookies as fuel.
Right, yeah, exactly. We'll see.
I think that you don't have, you can get your PT too, because it's all sea level as well.
Mandatory.
Where can I go? 세신. 비 오기 전에 후딱 1시간 달리려고 했는데 어차피 지금 비 옵니다. <laughs> 지금 30분 정도 달렸고요. 화장실 갔다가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결국 다 젖었고 마지막에 웅덩이 밟아가지고 신발도 다 젖었어요. 나와서 뛰면은 이렇게 좋을걸. 왜 이렇게 나오기까지가 힘든지. Hi, 출근합니다. 운동복이랑 러닝화 새로 산 거 챙겨서 가요. 일하고 바로 마치는 대로 달려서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지금 6시입니다. 벌써 어두워. 아주 행복하게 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와우, 밤이 다 됐습니다. 해지는 거 다 구경하고 13km 달리고 1km 질주하고 그 다음에 다시 1km cool down하고 15km 달리기로 마무리. 끝. Hi 여러분, 오늘은 이제 퇴근하고 3시 40분 장거리 35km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날씨 흐림.
A few minutes later.
장거리 달리려고 할 때 몸이 안 무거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안 달릴랍니다.
하나는 러너의 출근 목적.
2차 시도 이제 퇴근하고 달리러 갑니다. 아름다운 스탠리 파크를 따라서 달리고 있습니다. 내일이 있으니까라는 마음이 참 간사하네요.
오늘 햇빛이 아주 강하고요. 지금 온도가 8도예요, 8도. 아주 춥습니다. 물이랑 파워젤이랑 다 잘 챙겼습니다. 얼른 가서 준비 운동하고 달려보겠습니다. 가민도 오늘 열심히 훈련하라는데 가보겠습니다. 사이언스 여기서 출발할 거고요. 하나, 둘, 시작!
마지막 10m 남았습니다. 99, 35km. 3시간 15분 16초. 힘들었어요. 35km를 뛰면서 느낀 거는 체력이 많이 올라왔다. 23km 때 한번 그만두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몸이 힘들어서라기보다는 지금 피부가 너무 쓸려가지고 자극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거슬려서 그만두고 싶다 해서 멈출까 했는데 아니다, 오늘밖에 시간이 없다 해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뛰었거든요. 피부가 쓸리는 부분은 계속 쓸리니까 계속 거슬리는데 체력적으로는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30 전후로 비교가 안 되게 몸이 무거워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원래 마라톤도 그렇잖아요. 마지막 그 30km 이후로부터 진짜 마라톤이잖아요. 마지막 5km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 이제 들어가서 파스타 먹을 거지롱. 안녕.
먼저 캐나다 생활. 밴쿠버에서 살기 위한 생활비는 월세 $1,100를 포함 식비, 운동, 쇼핑, 구독 서비스 모든 것을 포함해 약 $2,420 정도 들었습니다. 만약 월세를 더 저렴한 곳으로 가거나 외식과 간식을 줄이고 집밥으로 해먹는다면 더 저렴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월 수입은 총 $3,224예요. 밴쿠버 최저시급의 경우 17.40, 카페나 레스토랑에 근무하실 경우 추가 팁을 받을 수 있어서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전 카페에 근무해서 팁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시급이 약 20달러 정도로 받았습니다. 캐나다에 간 목적에 따라 돈을 벌어서 올 수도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하고 올 수도 있어요. 저의 경우 경험을 목적으로 해 어학연수, 미국 여행, 마라톤 참여, 짐 등록 등등 오히려 돈을 쓰고 왔지만 돈을 벌 목적으로 가셔서 절약하시고 많이 일하시면 충분히 돈을 벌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라톤 준비. 10월 마라톤을 준비하며 9월 한 달 총
272km.
본격적으로 장거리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2시간 장거리 달리기부터 35km까지 순차적으로 늘렸는데요.
마지막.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마지막 장거리 훈련에서는 30km까지 여유롭게 뛸 수 있게 됐어요. 마일리지 대비 스피드 훈련 및 포인트 훈련이 부족했지만 마라톤 체력을 길러냈다는 것에 만족한 한 달이었습니다. 한 달을 돌이켜보니 밥도 잘 챙겨 먹으면서 간식과 야식, 외식을 많이 즐겨 지갑은 홀쭉해지고 배는 통통해졌네요. 앞으로 제 지갑을 위해서라도 간식을 자제하기 위해 노력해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우린 다음에 또 봐요.